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차트 분석과 주요 뉴스 같이 한번 보실 거고요. 제가 4일 전에 올린 이더리움 분석 영상 하나 있는데 앞전에 예측드렸던 관점대로 흘러가지고 있는 터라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보유 중이신 분들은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 파워레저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난 내용 먼저 공유드리고 이더리움 이어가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2월 22일 화요일 숫자 3번 남겨주셔서 다음날 무료 단타코인 바로 추천드렸습니다. 종목은 파워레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265원 이하로 잡아드리면서 1차 목표가 310원, 2차 목표가는 365원으로 약 40% 수익 가능한 구간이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추천 사유 궁금하실 텐데 배워가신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아요. 저랑 같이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12월 30일 전 저점을 갱신을 했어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평선, 이 이평선 위로 계속해서 횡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떨어졌을 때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를 기반해서 전 고점이 359원이고 여기서부터 하락 파동이 시작되다가 마찬가지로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바로 올라와줬죠. 제가 추천 당시 파워레저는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비해서 아직까지 이렇다 할 상승을 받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추천드렸을 때가 바로 이날 2월 21일인데 마찬가지로 이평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횡보 중이라 전고점 돌파를 노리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1차 목표가인 310원에 비중 절반 정도 수익 확보를 하셨고 2차 목표가인 365원, 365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워레저 계속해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남겨주셨을 거예요. 근데 수익 보신 이후로는 저랑 전화로 안부도 묻고 정보 잘 받고 계시니까 만약 지금 내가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 또는 이런 실시간 코인 정보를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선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저희 팀 통해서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참고로 저희 소통방은 금전 요구나 강요드리는 거 일체 없어요. 평생 무료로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내어드리니까 보시다가 나중에라도 괜찮다 싶으시면 그때 해보셔도 됩니다. 아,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좀 눌러주시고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더리움으로 돌아와서 차트 한번 보시면 일단 이더리움의 특징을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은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의 저점은 작년 11월과 12월인데 이더리움은 재밌게도 작년 6월부터 만들어진 저점을 깨지 않고 오히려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 흰색 ABC 파동, 이 흰색 ABC 파동 형태로 상승이 나와줄 거라 말씀드리면서 올라가는 C 파동에 세부 파동 ABC, 빨간색 ABC 파동 보이시죠? 이 세부 파동의 조정이 한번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당시 가격대도 괜찮으니 절반 정도는 매도 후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이전 이더리움 영상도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근데 오늘 이더리움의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지라 제가 말씀드렸던 현재 이 세부 파동의 가능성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어요. 당시에 제 영상을 보셨거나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셨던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려서 대응들 하셨을 텐데, 추가 하락이 가시화된 현 시점에서 현재까지도 대응 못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 통해서 무료 자문 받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이더리움 뉴스 한 가지 나와줬는데 간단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제목을 보시면 이더리움 계정 추상화 기능 활성화, 오늘 이더덴버에서 발표했다고 합니다. 계정 추상화 기능이 뭐냐면 이더리움 사용자가 온라인 지갑을 분실했을 때 이걸 조금 더 쉽게 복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에요. 이더리움 사용자분들은 더욱 쉽게 잃어버린 지갑을 찾을 수 있는 터라 더욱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상하이 업그레이드부터 계정 추상화 기능 오픈까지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더리움 지금이 어떤 때냐? 상승으로 연결 지을 수 있는 구간이지만 대응에 따라서 10에서 20%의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는, 한마디로 대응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리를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10에서 20% 정도의 수익률 차이는 있으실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현재 코인 시장에 실버게이트 뱅크런 이슈가 있습니다. 자, 해당 이슈가 나와준 터라서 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보다 더 떨어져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상승 파동이 C파동은 나올 텐데 조금 더 저점에서 담아가시면 좋잖아요. 모두 돈이 되는 타점들이니까요. 현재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당연히 손실을 줄일 수 있는 타점이기도 하고요. 이런 중요한 타점은 실시간으로 파악하셔야만 대응을 하실 수 있어요. 자, 투자하신 돈 이 돈이 우리가 그냥 땅 파서 나온 돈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내 돈이잖아요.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찾아보고 하셔야 하는데 현재 영상 보시는 대부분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시고 본업이 따로 있으시기 때문에 평일에 일하시거나 취미생활 즐기시려면 이런 것들 계속해서 보실 수 없죠. 근데 저는 코인 보는 게 제 일입니다. 이런 주요 정보들을 종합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저희 무료 소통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어요. 유튜브에 따로 일일이 검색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내 카톡에 실시간 정보가 들어오는 거라 더 빠르게 보실 수 있고 편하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도 올리긴 하는데 영상 찍고 편집하는데 좋게 2시간 정도는 걸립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포함한 주요 코인 뉴스나 분석 내용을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저희 팀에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무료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유료 가입이나 후원 유도처럼 금전 요구 일체 없는 평생 무료방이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기분 좋은 연락 한 통을 받아서 내용 한번 공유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작년에 유튜브 통해서 무료 소통방 들어오신 구독자님이신데 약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수익금 출금 내역만 보셔도 교육과 도움 없이 투자하셨을 때와는 많은 부분이 바뀌셨을 거예요. 이날은 1,000만원 이상 수익금 굉장히 좋게 보셨네요. 자, 재밌는 게 사실상 이분은 여러분들과 다를 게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단지 몇 개월 전에 저희 쪽으로 도움을 요청해 주셨다는 거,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수익금 쌓아가시면서 함께 성공적인 투자 생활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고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수익과 정보를 얻어가셔서 좋고, 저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시킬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좋은 관계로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분 좋은 내용도 한번 공유 드렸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